아,
네, 저희가 애플님의 그 방송 중지가 돼가지고, 네, 지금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 크리스 그만하시죠?
아, 교배를 안 해.
난 이름이 크리스야. 네, 새끼양이 하나 나왔는데
그거는 제가 어떻게 해요?
제가 죽일까요, 그냥?
재앙입니다.
나갔잖아요.
죽이지 마세요.
죄송합니다.
전모하자, 일로와.
지금 뭐 하시는 거죠?
삼각, 삼각 고양이 영복을
어, 많다. 저 장전해드리고 있는데.
죽을 때 하는 말 아니에요?
죽었어요.
누가요?
죽었어요.
왜 이렇게 검은 양만 나오니?
운명하셨습니다.
다, 다문화, 다문화 가족인가? 다문화? 야. 양을 염료로 그걸 할까? 빰빰빰, 빰빰빰빰빰.
진짜로.
밀이 없지, 맞다. 밀 사러 가야지.
광부와 어부들이 다 농장 관리인이 되었어. 파머가 되었네.
음, 까먹어요. 까먹어 농부.
파머는 농부죠.
아, 그렇구나.
음.
사육사.
조련사.
이거 계산해주세요.
뭐요?
이렇게 계산해주세요.
잠깐만요. 일 일차가 제일 좋았습니다.
돌 네 세트요.
둘, 네 세트면 여덟 개 맞죠?
네.
도박장 한번 들릴 때 아닌가요? 이 정도 되면?
네, 이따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거에다가요, 어, 양털, 어, 다섯 개 그거죠?
네.
애플님 브이아이피 고객이에요.
잠시만요. 저 계산 좀 해볼게요.
어, 언제 브이아이피죠?
사십일 개, 사십칠, 사십팔.
아, 도박장을 많이
몇 개죠?
그러면,
못
전부 육십삼 도 실패했는데. 잠깐 조용히 해봐요.
사십삼, 사십오, 사십오 됐어요.
지금 사십육 개거든요? 사십오?
네.
음, 아홉 개 드릴게요.
네.
양털 은근 꿀이죠.
빰빰빰빰빰. 네, 꿀이네요. 이거 얘네들 키울 때, 아, 맞다. 그, 어, 밀 사러 왔지? 밀 한 세트만 주세요.
미란 세트? 음, 미란 세트요? 여기요.
그리고 다이아가 몇 개지?
징징이. 징징이 하면
이십사 개 주면 여섯 개.
네.
몇 개, 징, 징징이 하면 도박장. 도박장 하면 징징이.
<laughs>
도박장은
<laughs>
고대 전설에 따르면 징징이는 나쁜 것.
왜?
그 전설의 그
엄마에선 에메랄드 주자. 아, 에메랄드로 그거 물건 주잖아요.
열여섯 개, 사십, 사육에 이십사, 삼십, 삼, 육, 십팔, 사십팔.
이걸요. 일 일차 끝날 때, 아니, 이번 회차 끝날 때 이걸 업그레이드 해놓으시면 더 넓게 농장을 업그레이드 해놓을 수 있어요.
네, 이만. 아, 이거 한 개 더 놔야 되구나. 네, 한 개 더 놨습니다. 네, 이게 스-, 아, 중지됐다.
팀님 지금 애플님 정산 좀 해주세요.
애플님이요? 아, 저, 저, 네. 알겠습니다.
네.
애플님?
네.
네.
석탄 사십사 개만 해주시면 됩니다.
네. 어.
다이아는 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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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아까 냈는데 안 가져가셨어요.
사십사 개면 몇 개를 줘야 돼, 쓸볼?
십육 곱하기 삼십, 삼육, 이십.
다이아도 하나요?
아, 사십팔 개구나. 아, 잠시만요. 아까 님이 몇 개 가져갔지 않았어요? 안 가져가셨죠?
네.
네, 이렇게요.
네, 이렇게 하면 슬라임볼 몇 개인가요?
제가 해드릴게요.
계산은 셀프.
세 개예요, 세 개.
세 개요, 슬라임볼?
네.
네, 드리겠습니다.
계산해가지고 오시면 저희도 편합니다.
계산은 셀프. 세 개라고 하셨죠?
네.
네.
그리고 철하고 금하고 총 여덟 개니까 한 개입니다.
한 개요. 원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이용해주세요.
네.
도박장은, 도박장도 같이 이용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. 너네 전모하기 전에 이것 좀 하자. 일로와. 야, 먹이 줄게. 아, 나의 하트를 받아라. 안 돼, 미안해. 때려서 미안해. 먹이 줄게, 먹이 줄게, 제발.
누가 자꾸 띠 소리.
아기양 태어났다.
흰 눈가리를 낚았는데 전혀 기쁘지가 않아. 왜 그럴까?
네. 네, 틱틱 소리 좀 꺼주시겠습니다.
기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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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쁘다.
로코님 어디 가셨습니까?
아, 정산이요? 불러주세요. 네, 무엇을 정산하실 건가요?
이거 삼십 개요.
이거 광물이요. 쓸볼 다 정산된 거예요?
네.
아, 그래요? 빼셔야죠, 지금.
흰 눈가리 하나에 네 개죠? 세 개죠? 세 개.
네.
총 열 개.
제가 지금 투명한 포션을
아, 아, 아홉 개.
근데 이거 농작물도 약간 해주시면 안 될까요? 막 사탕수수나 막 이런 거요.
네, 진짜 추가하네요. 잠깐만요. 여기 있죠?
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, 네.
지니님, 제가 이거 드릴까요?
얼마?
제가 이거 행운 사에다 효율 사인데, 아, 행운 쓰리에다 효율 사인데 드릴까?
네.
아, 근데 이거 얼마 못 쓸 거예요?
괜찮아요.
수리 쓸볼 두 개.
아, 저기요?
수리 쓸볼 두 개.
행운 쓰리에 효율 사예요.
연어 열 개입니다.
네, 방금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.
연어 열 개.
연어 열 개요?
네.
잠깐만요, 고객님. 연어 열 개면 몇 개죠? 네 개요?
저는 이렇게 하면 두 개, 아, 네 개예요.
네 개요, 네.
네 개.
여기요.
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요. 이 전설의 마곡.
뭐요?
마곡.
이거 수리 쓸볼 두 개.
아니에요. 팔게요. 마곡.
왜요? 그럼 님은 직업 세 개가 생기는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 수리, 수리 안 해요. 돈, 돈이, 없, 돈이 없는데.
두 개, 두 개. 아, 하나, 하나, 하나. 하나, 하나, 쓸볼 하나. 방금 얻었잖아요.
쓸볼 하나.
아니, 쓸볼 하나, 쓸볼 하나.
열 개 가져가셔야죠. 연어.
아, 네. 쓸볼 하나.
수리.
수리?
네.
오케이.
수리.
아, 낚시도 한번 해볼까? 오랜만에. 미끼투.
네. 행운 쓰리 열 가득 찼습니다. 지니님. 여기다 버렸어요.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, 여기.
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전설의 이 세트, 사 종 세트.
네. 뭐예요?
한정 판매. 그거다 드래곤 안장 삼 종 세트까지.
어, 이거는
좀 값을 많이 치고 주세요.
저한테 감사히 하셔야죠. 제가 완전 마곡을 드렸는데.
이십 개.
와. 총 얼마 있죠? 저 육십사 개 넘어야 되는데.
뭐가 이십사 개가 넘어요?
아슬볼 육십사 개에다가 십이 개.
에? 아, 뻥치지 마시고.
방금 엄청 벌었어요.
맞아요.
어째서요?
제가 계속 모아놓은 거 다 팔았어요.
그 낚시로 한 거.
맞아요.
돈 많이 버셨어요?
예.
아, 그럼 도박장을 한번.
<laughs> 도박장.
아유, 뭐.
원래 도박은 부자들이 많이 하는 거예요.
솔직히 저 많이 주셔, 저, 저, 저 뭐 좀 주셔야죠, 지니님.
저 부자 아니에요.
왜냐면 저 마곡 드렸잖아요. 님의 인생을 바꿔드렸다고, 제가.
저도 못해요.
그거, 저, 그거, 그거 수리하는데 하나 들었는데. 그거 저 그거 한 번도 사용한 적 없는데, 아직.
인챈트도 하나밖에 안 했거든요? 인챈트 하려면 세 개 들잖아요.
어, 양 나갔다.
누구 양이?
아, 이거 제가 이거 정모하고, 정모하고 죽이겠습니다. 안녕, 양아. 잘 가.
너무 많아서 나갔나요? 신기하네요.
오, 여기 이렇게 이것도 좀 하나씩 올려주세요.
울타리요?
네.
네.
아, 괜히 줬어. 이따, 아까, 이따 정산해보고 한번 해볼 거예요.
아유, 양 올라오는데?
아, 죄송합니다.
아, 제가 할게요. 사다리 제가 부술게요.
음.
위에 거만.
지니님, 여기 슬라임 볼 하나 받아주세요.
네? 아, 괜찮아요.
안 받아요?
네.
지니님 지금 부자 됐어요.
네, 뭔 소리죠?
어쩜
오, 제 양 나가. 양아? 제발. 제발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애플님, 이 슬라임 볼 하나 좀 받아주세요.
왜요? 네. 어디 계실까요?
여기요, 맨 끝에요.
어디요?
아, 십사가 더 도박, 도박하지 말걸.
반대쪽.
아, 지금, 지금 제가, 어, 교배를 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도박장 많이 이용할게요.
그리고 이거 양이 사다리 올라갈 때 이 칸 넘을 수 있으니 그렇게만 할게요.
뭐, 제 거 드신 건가요?
이거 누르면 오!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과연 지니님이 제 인생을 뒤엎을까요?
낚싯대 중급이 얼마죠?
네, 핀님 잠깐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나가도록 하신다고 합니다. 낚싯대 중급이요?
네.
수리해드리, 수리할 수 있는데.
아, 낚싯대 중급이 일단 얼마죠?
여기 써 있잖아요.
중급이 열 개죠?
네.
저 중급 나왔어요. 중급이 나왔어요. 중급을 팔게요.
아, 잠시만. 저거 잘하실 것 같은데?
잠깐만, 팀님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네, 나가는, 아니, 가시지는 않고.
가셔요? 아, 잠깐.
네, 그러면 이 일차 종료하겠습니다. 네, 이 일차 중앙으로 다 모여주세요.
네.
네.
잠깐만요. 음.
저 중급 낚싯대만 바꿔줄 수 있나요?
안 돼요. 이미 끝났잖아요.
나중에.
원래 마인크래프트란 그런 거예요.
모르고 제가 애플님 양 죽였으니까 그 양,
네.
피해 보상.
네, 양 오늘 네, 했습니다.
아, 울타리 또 쳐주시네?
네.
감사합니다.
양, 저 양털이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
공짜.
지금 양털로 돈 버시는 거예요?
음.
네. 아, 저는 이게 세 가지나 하기 때문에.
저들이 세 가지 하는데.
아, 근데 저는 셋 다 완벽합니다. 셋 다.
중앙으로 안 모이나요?
잠깐만요. 지금
울타리가 어딨니? 아, 거미줄에 걸렸다.
I don't know. 울타리는 어디니?
중앙으로 다 모였나요?
네.
아, 저만 안 모인 건가요?
네.
저, 저 삼 일차 때는 저 부자 될 겁니다. 부자 돼가지고 전 재산을 도박하죠.
네.
제가 필살기에 숨겨놨거든요?
가운데 서시고, 가운데 서시고, 네.
아, 무슨, 저도 숨겨놨습니다.
저 마지막에 뒤엎을 거예요.
아예 뭔 소리죠?
네, 팀님도,
제가 기억할 겁니다.
네, 황금갑바가 팀님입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그러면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